이번 순서는 김창호의 더 리더스입니다. 오늘은요, 제79회 스포츠 산업 포럼 현장에 다녀왔는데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김창호의 더 리더스 진행을 맡은 김창호입니다. 아이디어가 돈이 되는 창조경제 기조에 맞게 아이디어가 있는 곳에 돈을 투자하는 창조형 펀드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스포츠계에 스포츠 산업의 아이디어를 더해 플러스 알파의 가치를 만들려는 움직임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바로 스포츠 펀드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스포츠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스포츠산업 포럼에 영화에서도 가능한 모태펀드 스포츠에는 없을까라는 주제로 개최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한국스포츠산업협회의 이홍석 회장님께서 나오셔가지고 개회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스포츠 산업 시장은 경제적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고 물론 잠재적인 단점이 있지만 투자 수익의 그런 효과가 엄청나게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우리 한국 스포츠 산업을 위해서 좀 긴 안목에서 오늘 펀드를 조성하고 민간 투자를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좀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고 전문가 여러분들이 모이신 만큼 좀 활성화된 한국 스포츠의 새로운 장이 열리기를 기대합니다.
스포츠 쪽은 지금까지 우리나라 그 일반 국민들의 인식 수준이 그냥 올림픽, 아시안 게임 메달 정도 수준으로만 그 인식을 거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게 현실이죠. 그러한 인식을 빨리 바꾸는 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요. 스포츠가 그 단순히 경기 그 자체도 있지만 중요하지만 경기와 더불어서 그 경기가 갖는 경제적 의미, 경제적 측면에 대해서 우리가 빨리 착안을 하고 거기에서 국민들의 소득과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한 일들이 바로 이 스포츠 산업 포럼에서 잉태되고 창출이 되고 정책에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포츠 산업과 다시 만들어진 그런 점에서 이 스포츠 산업에 대한 산업 포럼에 대한 기대가 어느 때보다 높고 기대하는 바가 많습니다. 많은 연구와 토론과 생산적인 정책 대안들을 만들어 주시면은 최대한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문화부에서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포럼의 진행위원장을 맡은 경희대학교의 김도균 교수입니다. 이번에 저희들의 주제가 영화에서도 가능한 모태펀드 스포츠에는 왜 없는가라는 그러한 주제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모태펀드라는 것은 기업에서 직접 투자하기보다는 개발 펀드에 출자해서 직접적인 투자 위험을 감소시키면서 수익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그러한 펀드를 위한 펀드로 이렇게 우리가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는 특별히 스포츠 산업계와 또 벤처 투자계 이러한 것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중요한 이러한 모태 펀드에 대한 이야기를 논의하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모태펀드는 정부가 벤처기업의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 만든 기금입니다. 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투자조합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1998년 이후 경제 위기에서 탈출하는 과정에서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모태펀드는 정부와 공공기관이 대부분의 기금을 대고 그 기금을 한국벤처투자라는 운용회사가 운용을 하고 있고, 이 벤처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조합이 모자라는 자금을 이 기금에 요청을 하면 투자를 해주는 겁니다. 국가 자금을 투자하는 것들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수준보다 적게 투자될 경우에 이제 정부가 지원하는 건데, 이제 스포츠 산업도 굉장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산업이지만 개별 참여 업체들이 영세하기 때문에 국가가 초기에 좀 자금을 지원해주면 이 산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판단해서 그런 정책을 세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이 자신을 갖고 투자할 수 있게 기업 운영이 일단 투명해야 되고요. 그리고 기업들에 대한 정보가 정확하게 투자자들한테 전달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스포츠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그 어떤 거를 홍보를 하거나 boom up을 하는 그런 모든 행위를 말하는데요. 사실 이제 모태 펀드가 그 컨텐츠인 스포츠에 대한 그 윤활제가 돼서 더욱 그 스포츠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모태 펀드가 이제 어떻게 사용이 되느냐, 어떻게 투자가 되냐에 따라서 여러 분야에서 시너지 효과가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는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일단 기술적인 투자에 의해서 스포츠 산업이 질적인 향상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 모태 펀드라는 게 사실 수익 창출하고 많이 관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포츠 산업 자체가 스포츠 마케팅도 수익을 창출로 하는 그런 분야들이 더욱 발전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질적인 향상이 오게 되겠죠. 그리고 또 유망주들한테도 지원이 가기 때문에 장기적인 차원의 스포츠 마케팅 발전이 이룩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1998년도에 인도에서 사실은 그들이 이제 세계적으로 그 스포츠 국가, 다른 국가보다 조금 뒤처져 있었었기 때문에 본인들의 국가적인 어떤 그 체력에, 스포츠의 힘을 발휘하고자 그 만든 펀드가 있습니다. 그게 National Sports Development Fund라고 해서 그쪽에서는 유망주들을 육성하는 펀드를 만들어요. 처음에는 이제 올림픽이나 이런 국제대회에서 메달리스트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처음에 만들었는데 지금은 잘 정착화가 돼서 실질적으로 유망주들도 육성을 하고 또 국가에서 관리하는 제반 시설들에서 아카데미라던가 이런 것들이 아주 다양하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태펀드가 출범한 이후에 성과라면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좀 가장 이제 핵심적인 거를 말씀드리면은, 뭐니 뭐니 해도 벤처 투자 시장을 갖다가 주도하고 견인해 왔다 하는 걸 갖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0년도에 벤처 버블이 붕괴된 이후에 벤처 투자 시장이 상당히 좀 고갈이 돼 있는, 자금이 고갈되고 투자가 1년에 한 3, 4천억밖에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시장이었었는데, 2006년도에 저희 모태펀드가 출범한 이후에 꾸준히 정책 자금이 들어가고 또 그 정책 자금을 통해서 민간 자금을 유인하는 그 작업을 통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1년에 한 1조 3천억 이상의 어떤 그 투자가, 신규 투자가 발생하는 그런 시장으로 벤처 캐피탈 시장이 성장을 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저희들이 아무래도 시장이 실패하는 그런 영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 초기 분야라든가, 아니면 지방이라든가 아니면은 산업이 좀 미성숙한 그러한 그 영화 또는 콘텐츠 이런 분야가 있는데요. 이런 쪽에다가 저희들 자금의 한 50% 정도 재원을 배분을 함으로써 그런 쪽에 집중 투자를 통해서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창업을 활성화시킨 그러한 성과를 갖다가 저희들이 모태펀드가 지금까지 이룬 성과 중에서 좀 두드러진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79회 스포츠 산업 포럼을 통해 스포츠 산업의 장기적인 발전 방안과 모태펀드 조성의 민간 투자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의견이 개진되었습니다. 제품의 확장성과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는 스포츠 비즈니스가 업계는 효율성과 투명성을 보완하고 정부는 펀드 조성을 위해 정책 기반을 마련한다면 국가 성장 동력으로 대한민국의 스포츠 산업이 세계 속에 우뚝 설 것이라는 데 의견을 함께했습니다.
김창호의 더 리더스. 오늘은 모태펀드를 주제로 열린 스포츠산업 포럼 현장을 다녀와 봤는데요. 유정호 기자 어떠셨나요?
네, 최근 정부든 민간이든 가장 활발한 투자가 이루어지는 분야가 바로 영화 산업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 정책적 목적을 가진 모태펀드에서 엔젤 펀드, 그리고 최근 소셜 펀드라고 불리는 크라우드 펀딩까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포럼 아주 좋은 시도였다고 보여집니다. 이 스포츠 산업도 다양한 업종, 다양한 전문가들과의 의견 수렴을 통해서 세계적인 스포츠 벤처 기업이 탄생할 수 있는 초석이 마련되는데 한국형 스포츠 산업 육성 펀드 이런 부분이 만들어질 수 있는 날이 빨리 조속히 찾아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